네, 안녕하세요. 전민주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A5 이 세대 완전 변경 모델로 들어, 돌아온 아우디 에이 파이브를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시승, 이제 기자단 이제 행사가 끝나고 마지막에 약간 막간의 타이밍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이 차의 뒷좌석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아우디 A5 같은 경우는 중형 스포츠, 그래 막 즉 이제 쿠페형 디자인을 뺀 세단인 만큼 이 뒷좌석, 이 차를 이제 패밀리카로 그, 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과연 이 차의 뒷좌석은 어떨지 많이 이제 고민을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 차의 이제 뒷좌석 공간이 얼만큼 확보를 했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행사가 끝나고 막간의 타이밍 이용해서 이 자리에 이제 앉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제가 이제 앉은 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보조석 뒷자리인데, 이 보조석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키 백팔십 정도 되시는 분, 키 백팔십 정도 되시는 분이 앉으니까 이제 legroom이 이 정도 나와요. 이제 제가 지금 주먹이 이제 하나, 하나가 좀 겨우 들어가고, 이제 그리고 여기 위에, 위에 머리에는, 머리 이제 전고 같은 경우는 주먹 하나, 예, 주먹 하나 들어가신다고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아무래도 이렇게 전고가 낮다 보니까 지금 이게 손잡이, 손잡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손으로, 그냥 한 손으로 편하게 잡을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반면에 요 앞좌석, 운전석, 뒷좌석 같은 경우는 지금 한 키 백칠십오 정도 되시는 분에 맞게 이제 빼놓은 거고, legroom은 지금 제가 주먹이 한 두 개 정도. 확실히 이제 그 키 백칠십, 백팔십 정도를 기준으로 요 이 뒷공간의 차이가 이제 크게 벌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키 백칠십오 정도 되는 분이 앉으시니까 이 legroom이 굉장히 여유롭고, 아까 요 보조석과 달리 좀 더 이제 눕힌 상태에서 이 전고도, 전고도 이제 조금 더 아까보다 여유로운 것 같아요. 이제 지금 이 정도 느낌이면 이제 아테온 있죠, 아테온. 아테온. 아, 솔직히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테온보다는 이 차가 조금 더 근소하게 좀 좁은 것 같고요. 전고 같은 경우도 아테온보다는 조금, 조금 낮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사 인 가족이 활용하기에는 뭐 좁다 그런 느낌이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여기 카시트를 실었을 경우에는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 차의 뒷좌석, 뒷좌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싹 훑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뒷자리 도어 같은 경우요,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하이 글로시로, 이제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요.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고, 여기 ambient light도 약간 좀 이렇게 눈에 띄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이 의자랑 시트랑 이쪽 이제 그 수납 공간이 거의 수평으로 되어 있는데, 수평으로 있는데 이런 이제 그 디자인 제가 처음 봐요. 이제 보통 이제 그 차들 같은 경우는 뒷좌석 시트 아래쪽에 이 수납 공간을 마련했는데, 이제 이 A5 같은 경우는 수평, 수평을 이루게 이 수납 공간이 이제 마련되어 있어요. 뒷좌석 도어에. 그리고 여기 그물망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요 공조장치랑 공조장치랑 또 여기 송풍구가 같이 마련되어 있고, 열선 시트 기능을 세 단계로 이제 조절할 수 있고 온도 조절까지 가능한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뒷좌석 램프 같은 경우는 여기 두 개가 있고요. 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소픽스 같은 경우는 여기 고리 형태, 아, 개폐식, 개폐식의 고리 형태로 되어 있고요. 지금 팔걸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빼서 이렇게 열고 털로 되어 있어요. 털. 이렇게 어 이런 것 좀 재밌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 컵홀더 같은 경우 이렇게 열면, 이렇게 열면 이렇게 꽂을 수 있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부터 나가서, 나가서 이 차의 뒷공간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우디 A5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뒤로 갈수록 이제 전고가 낮아지는 이제 쿠, 그런 쿠페형 형태의 이제 세단, 스포츠형, 중형 스포츠 세단인데, 뒷좌석 같은 경우가 아주 이제 여유롭다고 이제 말씀드리기에는 좀 힘든 편이고요. 예, 문을 열고 자 한번 들어볼게요. 어, 공간이 지금 여기 보조석 뒷좌석은 보조석 뒷좌석 백팔십 미터, 백팔십 센티미터 분이 앉으셨을 때 이제 공간은 요 정도 나오고, 운전석 뒷자리 백칠십오 정도의 키 운전자가 앉았을 때는 이제 저 정도 공간이 나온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온 김에 제가 이 후면부 보여드릴게요. 저는 솔직히 이 전면부보다 후면부가 굉장히 지금 마음에 들고요. 네, 여기 후면부 보니까 이런 이제 그 리어 램프, 이제 삼 차원 쓰리디 형태와 같은 그런 리어 램프가 굉장히 또 되게 예쁜 편이에요. 저는 A7 디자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차가 지금 에이 세븐이랑 그 전체적인 느낌은 약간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요, 요런 그 쓰리디 형태, 이제 쓰리디 형태의 이제 그 리어 램프가 굉장히 제 마음에 좀 와닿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트렁크는 역시 이제 쿠페형 그 차답게 굉장히 이제 여유로운 편이고요. 이 정도면 이제 골프백 크로스로 해가지고 세 개 정도 이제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트렁크 같은 경우는 지금 전동 트렁크고요. 이제 요 버튼을 누르면 이제 문이 자동으로 닫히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이 후면부를 한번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는 뭔가 약간 좀 물고기와 같은, 물고기와 같은 그런 뭐 느낌이 좀 사실 개인적으로 좀 들고요. 이 디자인은 어, 램프 말고요. 약간 좀 이렇게 요번에 나온 소나타 있죠. 소나타. 소나타랑 약간 좀 비슷하다는 좀 생각이 들어요. 소나타랑. 신형 소나타랑 요 라인, 요 라인이 좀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라인이 비슷한, 그러니까 비슷한 느낌이라, 느낌이 든다는 거지 똑같다는 게 아닙니다. 네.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이런 전체적으로 이 굵은 선들이, 여기 보시면 이제 굵은 선들이 이 차의 이제 스포티함을 살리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여기까지 뺀 모습이고, 전면부에 한 요 정도 제 손 하나 둘 셋 넷 정도, 네 개 정도 들어가고, 요쪽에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는 지금 막혀 있어요. 이제 이거는 디자인적인 측면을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달아놨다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이제 아우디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보통 이제 가는 편인데, 가늘고 길게 뺀 편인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그 지금까지 제가 본 아우디 이제 그 이제 차들보다 약간 조금 더 이제 큰 것 같고요. 어쨌든 그런 아우디 이제 전면부 헤드램프의 날렵함은 이제 그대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시 한번 이 차의 이제 운전석 실내를 꼼꼼하게 한번 둘러볼게요. 이제 그 운전석 문 여는 거 같은 경우, 도어에 이제 문 여는 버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 개가 있고, 여기 사이드 미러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제 ambient light 아래 여기 도어 버튼, 잠금 버튼 있고, 메모리 시트 기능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네트 이제 여닫이 버튼 같은 경우 아, 안쪽에 있고요. 송풍구가 있고, 송풍구 같은 경우 운전자한테 바로 올 수 있게 또 해놨고요. 또 여기 이건 에이치유디, 에이치유디가 이제 여기 있습니다. 에이치유디가 있고요. 또 여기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버튼 같은 경우는 이렇게 view, view, 제가 이제 이렇게 계기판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지금 이 view가 결국에 메뉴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view가, view 버튼이 메뉴 버튼이고, 이 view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쪽 버튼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조절할 수 있을 것 같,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을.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또 휴대폰 연결하는 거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 요 버튼으로 이제 가까이 멀리 이제 조절할 수 있고요. 네, 또 한번 view하면 여기 운전자 지원 시스템 이런 화면들이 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이 있고, 이건 내비게이션 이제 음성, 내비게이션 음성 버튼이 있고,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비상 보조등 버튼이 여기 있고요. 이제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화면에 이제 내비게이션 화면 이제 연동된 걸 이제 보실 수 있고요. 내비게이션 이제 위치 조절, 결국 이제 목적지 설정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패널, 아까 말씀드린 이 패널을 이용해서 하는데, 사실 이 패널에 대해서 호불호가 되게 많이 헷갈려요. 이제 적응하신 분들은 굉장히 이 패널 가지고 조작을 좀 잘 하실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에 익숙해져 있지 않으신 분들은 굉장히 이걸 뭘 찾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 커서 표시가 좀 시간이 좀 걸리는 거 보이시죠? 예. 이런 부분들에서 적응, 만약 구매하시면 적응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선택할 수 있는 버튼들이고, 그러니까 자주 가는 것들은 이 버튼들을 이제 이용해서 저장해 둔 다음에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메뉴 버튼, 여기도 메뉴 버튼이 있어가지고 요 메뉴 버튼을 요 동그란 걸 이용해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도 메뉴 버튼이 있고 백 있고, 여기 메뉴 버튼을, 여기도 메뉴 버튼이, 메뉴 화면이 있고 오른쪽에도 메뉴 화면이 있어서 이제 움직여서 조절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것들은 여기가 크게 송풍구를 크게 해서 실내를 넓게 뺀 거 하고, 또 송풍구를 운전석, 운전자한테 올 수 있게, 바람이 이제 운전자한테 올 수 있게 한 거 하고, 또 이렇게 쓰리디 형태로 이제 하이 글로시로 요 이제 그 공조장치를 이제 빼놓은 거, 특히 요 피아노, 피아노식으로 이렇게 배치해 놓은 것들은 굉장히 이제 운전자를 배려한 직관적인 디자인을 생각하는데, 이 특이한 점은 이렇게 누르지 않고, 누르지 않고 만지기만 하는 거, 만지기만 해도 이런 부분들이 조절할 수, 조절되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드라이브 모드, 이게 다 이제 요즘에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다 이제 대부분 이렇게 피아노 형태로 최대한 빼놓은 모습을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런 부분들, 네, 이렇게 이제 램프, 램프, 그리고 썬루프, 썬루프도 이 정도 이제 그 운전 보조석, 아, 뒷좌석까지는 않고 이제 운전석 조금, 운전석 조금 이 정도 이제 가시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미디어 한번 눌러볼게요. 제가 실제로 눌러보고 이렇게 보시면, 네, 전화 눌러볼게요. 네, 네, 내비게이션, 백, 네, 백, 지도, 지도, 예. 그리고 오디오 커넥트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좀 고급감을 유지하려고 애쓴 모습들이 보이는 가운데 하이 글로시 같은 경우 분명히 이 차의 이제 고급감을 살리는 이제 그 중요한 원인 중, 아, 요인 중 하나라고 보지만, 살짝 뭐 가죽 시트 부분들이 없다고 하는 것들은 이 차의 이제 그 하이 글로시는 물론 하이 글로시로 인해서 고급감 표-, 살리려고 하는 것들은 굉장히 좀 느-, 많이 느껴져요. 근데 약간 좀 이제 가죽이나 이런 뭐 이제 가죽 같은 게 좀 들어갔으면 이 차의 좀 고급감이 좀 더 살아나지 않을까, 이런 아쉬움이 조금 드는 건 이제 사실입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디자인 너무 예뻐가지고, 예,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어요. 이제 아우디만의 그 색깔을 확실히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제 아우디 에이 파이브를 이제 둘러봤습니다. 어, A5 같은 경우는 공간 면에서는 아주 이제 여유롭게 쓸 수 있다고 이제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으면 아우디를 목말라 하셨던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분들한테 그 인테리어, 이제 실외 말고 인테리어 부분에서 좀 더 신선한 느낌을 이제 가져가는 이제 그 아우디. 이제 지금까지 인테리어가 너무 지겹다. 그래서 새로운 인테리어와 이제 기능들을 갖춘 아우디 에이 파이브를 갖고 싶은 분들한테 이제 추천해드리고 싶고, 이 차를 만약 아테온이랑 비교한다고 하면 사실 가격 부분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이제 가격 부분에서 아테온이랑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 이제 가격 부분에서 이제 차이를 극복하고 난 아우디만의 이제 차별화되는 그런 차별성을 가져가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는 좀 적합한 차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이제 패밀리카로서 이제 삼, 사십 대 아빠의 입장에서 이 차를 이제 둘러봤고요. 예, 좀 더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아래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민준이었습니다.